다 하셨어요? 조금, 네. 다 하신 분은 어, 드린 프린트물에 여기에 있을 거예요. 도형 하나를.
두 장을 다 체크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인 요소까지 체크해야
다, 세 개 다 해보시고, 예, 세 장 다 하셔야 돼요. 뒤에 사회성까지.
어, 다 하셨나요? 혹시 열 개가 넘으신 분? 체킹했는데, 예, 열 개 넘으신 분. 아니요, 얘가. 예라고 대답한 게 열 개가 넘으신 분. 네, 합쳐서요. 세 장 합쳐서. 아, <laughs> 네. 어, checking을 아예 하나도 안 하신 분은 안 계시잖아요. 여기에 예라고 대답한 부분들, 어, 혹은 아니요라고 대답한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예라고 대답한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어느 부분에 checking 표시를 하셨는지, 또, 어, 예라고 대답한 부분 안에, 어, 나의 어떤 내면 아이가 숨어있는 어떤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예, 요거는 전체적으로 내면 아이를 점검하는 설문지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나면 이게 실제로 이제, 어, 워크숍을 할 때 제일 먼저 요, 이 설문지를 통해서 자신의 내면 아이를 한번 살짝 보고 이제 들어가는 작업들을 하게 되죠. 근데 오늘은 요 설문지를 드리고 나면 아마 표시를 하셨으면 표시를 하시면서 아니면 하시고 나서 생각나는 일들, 생각나는 사람들, 스쳐 지나가는 감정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잘 들여다보시면 그 아이와 또 만날 수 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요렇게 선 하나를 그린 게 있어요. 지금 이 선을 보시고 생각나는 이미지, 생각나는 무엇인가를 있는 지금 가지고 계신 필기도구로 한번 요 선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지금 드린 선을 이용해서 지금 떠오르는 이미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이 도형을 이용해서 뭔가를 하나 한번 이미지를 그려보세요.
어, 괜찮으시면 그리신 분들은 잠깐 필기도구 들고 일어나 보시겠어요? 일어나시면, 나셔서 앞으로 나오시면 양쪽에 어, 지금 지난 학기에 초등학생, 지엘씨에스 초등학생들과 했었던 감정카드 사용했던 걸 요 앞에 펼쳐놨는데요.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 자기가 그린 것을 보고 그 그림이 어떤 느낌이 드는지를 감정 단어에서 찾아서 감정 단어를 그 종이에다 적으시는데 세 개만 고르세요. 세 개만 골라서 적어보실게요. 이쪽에도 있어요. 양쪽에 다 있으니까요. 요거 보시는 분들은 요 안에서만, 요거 보시는 분들은 요 안에서만. 요거 그림을 봤을 때의 느낌. 내 감정 아니고 요 그림을 봤을 때.
그림에서
예.
그림에서 나를 나에서 어떤 느낌이.
하시면서 잠깐 지금 최근에 상담하는 애 중에 한 명은 조현증을 앓고 있어요. 조현증이 뭔지 아시죠? 환각, 환청, 죽이고 싶고 자살하고 싶고 막 이래요. 근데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이제 재작년에 입원했다 퇴원을 했는데 작년에 학교에 일 학년 입학을 못했어요. 이제 사회 적응이 힘들죠. 근데 일 년, 일 학, 일 년을 집에서 홈스쿨링을 하다가 이제 올해 지금 원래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어야 되는데 이제 일 학년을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학교 생활이 다시 시작이 되면서 이제 환각 증세가 다시 나타난 거죠. 학교 이제 초반이 되니까 긴장하니까 스트레스 받고 또 이제 학교에 그 입학하자마자 독감에 걸렸었는데 마스크를 하고 이제 학교에 갔는데 이제 아이들이 그 마스크 한 거 갖고 뭐라고 한마디를 한 거 같은데 그게 이 아이한테 이제 또 상처가 됐죠. 과대망상도 있잖아요. 조현증 있는 친구들이. 네, 그러다 보니까 학교 생활이 이제 힘들어진 거죠. 모든 아이들이 자기를 왕따시킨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어져서 상담 의뢰가 와서 이제 입원을 할래, 상담할래 했는데 일단은 병원 치료 받으면서 상담 받을래요 해서 이제 상담이 진행이 된 친구인데 이 친구의 어, 어머, 엄마를 만났거든요. 엄마가 어떤 분이시냐면 교회 집사님이신데 굉장히 교회 활동 열심히 하시고 봉사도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그 초기 면담 과정에서 <clears throat> 어렸을 때에 아빠가 일찍 돌아가시고 큰 아버지가 옆집에 살았는데 큰아버지가 술만 먹으면 이제 그 집사님 집에 와서 이제 주사를 하신 거죠. 이제 소리 지르고 때려 부시고 막 고함 지르고 이런 그 이제 굉장히 불안한 분위기를 많이 만드셨는데 그 가운데에서 자라면서 이분이 무슨 생각을 하셨냐면 내가 나한테 힘 있는 사람이 있어서 저 사람을 대신 좀 때려줬으면 좋겠다, 저 사람을 죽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많이 자랐대요. 그래서 이분이 결혼을 빨리 했는데 어떤 분하고 결혼을 했냐면 힘이, 그러니까 힘이 세다는 말은 신체적 힘이 센 게 아니라 정서적으로 굉장히 강한 사람인 거죠. 그 사람을 이겨낼 만한 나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줄 만한 분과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결혼을 하고 났더니 이분이 가정을 통제하는 거죠. 가정을 억압하는 거죠. 자기의 그 정서적인 강함을 통해서. 근데 이 엄마가 그거 정서적으로 이분이 강, 건강한 분이셨을까요? 아니었겠죠. 도망치듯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어떤 남자가 있어야 돼 생각해서 이 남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모든 걸 통제해요. 먹는 것도 차, 외식을 해도, 해도 뭐 먹을래? 라고 물어본 적이 없이 순댓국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순댓국 먹으러 가자. 무조건 순댓국 먹으러 가자인 거예요. 그리고 순댓국을 먹으러 가려면 두 정거장 정도 되는데 우리는 차를 타고 가잖아요. 운동해야 돼. 모든 가족이 겨울에 <laughs> 외투를 입고 두 정거장을 걸어가야 되는 거죠. 아이가 이 환경에서 자랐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처음에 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상담이 진행이 되면서 이 아이가 여섯 살, 일곱 살 그 유아기 때에 성추행을 당한 경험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얘가 그거를 엄마한테 말했어요. 어떤 오빠가, 그러니까 어떤 오빠가 자기한테 그, 그러니까 보여달라고 했다. 얘기를 했어요. 근데 부모님의 반응이 뭐였냐면 엄마는 보이, 보기, 보기만 했으니까 괜찮겠지. 그리고 아빠는 그럴 수도 있어. 그런데 같은 동네에 있는 오빠가 그랬을 거 아니에요? 어느 날 집 밖에를 아빠랑 나갔는데 그 오빠가 지나간 거죠. 근데 아빠가 걔한테 안녕 이렇게 했어요. 이제 얘 마음속에 뭐가 생겼냐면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건 다 아빠 탓이에요. 그래서 아빠를 저랑 상담할 때 아빠라고 안 부르고 새끼라고 불러요. 그래서 저한테 지난 상담에 그 새끼가 죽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대답, 얘기했어요. 이 상황이 되면 아빠가 상담 받으셔야 되잖아요. 아빠 절대 안 오세요. <laughs> 문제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이가 조현증이 있는 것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세요. 그리고 쉬쉬하세요. 숨기세요. 얘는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고 적극적으로 배려를 받아야 되는 친구잖아요. 근데 그걸 지금 못 받고 있어요. 그런데 엄마는 얘한테 아빠를 이해하라고 얘기해요. 이해가 될까요? 그날 얘가 말하기를 자기가 혼자 나가서 그 일을 당한 날 아빠가 집에 있었는데 아빠가 일찍 들어와서 쉬고 있는데 쉬, 아빠 쉬어야 되니까 너 나가서 놀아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나갔고 그래서 그 일을 당한 거죠. 모든 탓이, 모든 잘못이, 모든 게 다 아빠 때문이에요. 얘는. 근데 아빠를 아빠라고 부르지 않아요, 저는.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왔을 때는 아빠랑 집에서 싸웠대요. 그러니까 아빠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싸운 거죠, 이제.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고 했더, 뭐냐고 물어봤더니 아빠가 라면을 끓여달라고 했대요, 자기한테. 자기가 여태까지 아빠가 막 뭐 빨래 시키고 뭐 이런 거 해서 다 했는데 자기가 아픈데, 아픈데도 아빠는 나한테 라면을 끓여달라고 한다고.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니 했더니 얘가 죄송해요. 네가 삶아 먹어 엑스엑스엑스 이렇게 나간 거죠, 아빠한테. 그랬더니 아빠가 이게 어디서 이렇게 나간 거죠. 뭐 이렇게 돼갖고 이제 쌍시옷 발음이 서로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렇게가 됐죠. 그러다가 아빠가 너 집 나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그 핸드폰도 내가 사준 거니까 다 놓고 나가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얘가 집을 나온 거예요. 나와서 어딜 갔냐 하면 아파트 옥상에 간 거예요. 자기 죽으려고 했대요. 올라갔는데 요즘에 사고, 사건이 많으니까 옥상문 다 잠궈 놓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 옥상에 다행히 문이 잠겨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아파트 옥상 앞에 앉아서 두 시간을 있, 있다가 내려온 거예요, 얘가. 그러니까 이 문제의 근본이 어디에서 시작이 됐을까? 아빠는 그러면 어떻게 자랐을까? 엄마한테, 엄마, 엄마를, 엄마 면담을 통해서 엄마에게 물어봤죠? 아빠 어렸을 때에 저 지방에서 올라와서 이제 여기 일산에서 살았는데 그때 당시에 아이들이 시골에서 올라와서 놀림을 많이 받고 이래서, 그리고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아빠가 일을 나갈 때 이 애들이 또 놀림을 받고 그럴까봐 이 아버지의 아버지가 아이 네 명을 집에다 가두고 밖에서 열쇠로 잠그고 일을 하러 가신 거예요. 안에다 요강이랑 먹을 거 넣어주고. 그 환경에서 아빠가 자랐어요. 당연히 마음이 건강하기가 힘들겠죠, 그 상황이 되면. 그러니까 모든 것이 통제된 상황에서 아빠가 억압받으면서 자라왔고, 그리고 엄마도 그렇게, 그렇게 자라왔고, 그런 엄마와 그런 아빠가 만났더니 이 아이가 이제 이렇게 음, 됐죠. 너무 마음이 아픈데 얘 동생은 지금 소아당뇨를 앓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분이 신앙이 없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진짜 이 엄마가 신앙이 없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친구들이 실제로 우리 요 한 시간 근거리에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제가 만난, 작년에 만난 친구 중에 한 명은요, 사 학년이에요. 태어나, 제가 마지막 회기 날 뭐 선물을 하나 해줄게 했는데 뭘 해줄까 하다가 햄버거를 사갖고 가서 마지막 끝나면 둘이 이제 그 근처에 학교 앞에 나무 밑에 가서 둘이 먹으면서 이제 끝내야겠다 생각하고 갔는데 얘가 햄버거를 두 개를 줬는데 안 먹는 거예요. 왜 안 먹니? 그랬더니 자기는 햄버거를 먹어본 적이 없대요. 사 학년인데 여태 태어나서 그날 햄버거를 처음 먹은 거예요. 걔 먹는 걸 보면서 제가 눈물이 나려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마음으로 울었어요. 그 친구 분리불안이 있는 친구인데 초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자마자 학기 초에 너무 긴장해서 교실에서 바지에 응가를 한 거예요. 담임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셨는데 어, 너무 당황하신 거죠, 이분이. 그리고 그거 다 치워주고 했었는데 어, 분리불안이 있으니까 교실에서 정상적으로 생활하기가 힘들겠죠, 지금. 어, 좀 많이 좋아지기는 했으나 화장실을 갈 때도 선생님 손을 잡고 가려고 해요. 이 남자 선생님이 너무 의지하시는 거죠. 이제 학기 초에 그 일이 있었을 때 선생님이 자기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한 애착은 생겼는데 과도한 애착도 정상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어요. 저희가 우리 아빠가, 아빠 자신이 자기의 내면 아이를 들여다볼 수 있다면 이 가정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터닝 포인트를 맞게 되는데 지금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이와 엄마만 상담하고 있는데 사실 갈 길이 굉장히 멀어요. 그리고 조현증은 아시겠지만 어, 정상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지 사실은 완치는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의 상황, 본인 그 아이한테도 계속 얘기하죠. 본인이 화가 났을 때 어떤 느낌이 느껴지는지, 화가 났을 때 제일 먼저 누가 떠오르는지. 이 집안의 욕이 난무해요. 온 가족이 욕을 해요. 자녀가 엄마에게, 엄마가 부모에게 서로 욕을 해요. 일 차적인 목표는 욕을 안 하는 거죠. 욕을 안 하는 걸 그럼 어떻게 할까? 감정 단어로 바꾸자. 욕이라는 건 부정적인 감정이 드러났을 때 나오게 되죠. 그 부정적인 감정을 순간적으로 표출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순간적인 감정을 욕 대신 감정 단어로 바꿔서 말하게 연습을 시키는 거, 훈련을 해 시켜야 되는 거죠.